선택 길라잡이 군, 이번 순서는요, 병무행정의 달인 병무청 김용두 대변인과 함께하는 알쏭달쏭 병무 이야기 진행하겠습니다. 병무청의 김용두 대변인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뭐 요즘 들어 이제 병무 관련한 질문들이 예전보다 이렇게 많아진 편입니까? 아니면은 덜한 편입니까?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지방병무청장이 정해주는 날짜에 가는 것으로 이제 보통 생각했는데 요즘은 이제 홍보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또 병무청 홈페이지에 방문하는 사람들도 많고 따라서 전화 문의라든지 또 병무청에 물어보기 위해서 직접 오시는 분들도 많아서 점점 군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음. 어. 아, 그렇군요. 참 고무적인 일이고 다행스러운 일이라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오늘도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요. 시원한 답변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오늘 질문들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화면으로 그 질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내년 초에 군 입대를 하고 싶은데요. 특공수색병과 지오피 전투병으로 지원을 해서 합격하는 특기로 입영하고 싶은데 중복 지원이 가능한지, 그리고 지오피 전투병을 어떻게 선발하는지 알려주세요.
사회복지시설에서 복무하고 있는 사회복무원입니다. 사회복무원이 겸직, 겸직을 하려고 사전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들었는데 복수를 받지 않고 회사 대표로 겸직할 수 있나요?
우리 아들이 지금 의과 다니, 의과대학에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군 복무를 앞두고 있어요. 근데 이제 군에 이제 입대하게 되면 이제 어떤 식으로 복무할 수 있는지 지금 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자의 질문입니다. 특공수색병과 지오피 전투병으로 군입대를 희망하고 있는 분이신데요. 중복 지원이 가능한지, 그리고 지오피 전투병 선발 방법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지오피 전투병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어, 분소대 전투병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특공수색병과 분소대 전투병은 어, 아쉽게도 중복 지원할 수가 없습니다. 음. 따라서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지원하시면 되겠고요.
예.
어, 분소대 전투병 모집부대는 백이 보충대하고 삼 군 사령부 예하 열다섯 개 사단을 부대 단위로 모집하고 있고요. 모집하게 되고요. 어, 이천십오 년부터 월 단위로 구분해서 만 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음.
이렇게 그 분소대 전투병이 지원하게 되면 일 차 선발을 하게 되는데 전산으로 무작위 추첨을 해서 선발 계획 인원의 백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일 차 선발을 하게 되고요. 이 차 선발은 음, 체력과 또 성실성을 보게 됩니다.
네.
따라서 신체 등의 점수하고 중고등학교 출석 결석 사항, 그리고 사회봉사활동 등 가산점을 합산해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
어, 매월 초 병무청 홈페이지를 보시면 어, 그달의 모집 계획과 어, 자세한 모집 요강이 나와 있습니다. 음. 올 십일월 초에 지원하시면 내년 일월에 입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보겠는데요. 사회복무요원이 주신 사연인데요. 어, 사회복무요원도 겸직을 할 수 있냐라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가능합니까?
근데 사회복무요원이 겸직을 하려면 반드시 복무기관의 장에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허가하는 기준을 보시면 본인이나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경우, 그리고 대가성이 없이 비영리 기관이나 단체에서 주관하고 있는 봉사활동, 그리고 공익, 공익 목적 활동, 이렇게 그 복무기관의 장이 겸직이 필요한지 여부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따라서 지금 사회복지시설에서 복무를 하고 있는 사회복무요원이기 때문에 사회복무요원으로 주관 근무도 하고 그리고 회사 대표로서 직무수행은 곤란합니다.
음. 어.
따라서 겸직을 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고요.
예.
참고로 사회복무요원이 겸직을 허가를 받지 않고 겸직 활동을 하게 되면 적발할 때마다 경고를, 경고 처분을 합니다.
네. 아, 경고. 예.
예, 경고 처분을 받으면 오 일씩 복무기간이 연장이 되고요.
네.
또 통틀어서 사 회 이상 경고를 받게 되면 고발이 돼서 일 년 이하 징역형을 받고 다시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를 해야 됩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자 질문 보겠습니다. 의과대학을 다니는 아들을 둔 어머님의 질문이었습니다. 의과대학에 다니는 사람은 어떻게 군복무를 하는지 궁금하다라는 질문이었네요.
어, 보통 의과대학에 다니고 있는 분들은 졸업하게 되면 어, 의무사관 후보생에 편입을 합니다.
음,
그래서 삼십삼 세까지 군 전공의 과정을 마칠 수 있다고 판단되면 이제 의무사관 후보생에 편입이 되는데, 어, 의무사관 후보생에 편입이 되고 나면 국방부 장관이 지정하는 그 병원이나 또 대학 등에서 어, 인턴 일 년, 레지던트 사 년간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삼십삼 세까지 그 전공의 과정을 마치게 되면 그해 이월에 복무할 형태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현역 군 부대 군의관으로 필요한 인원은 그 현역 군의관으로 분류를 하고요.
네.
남는 사람들은 징병 전담의사나 공중보건의사로 분류를 해서 보충육 신분으로 삼 년간 이제 복무를 하게 됩니다.
네. 아, 삼 년간.
예.
잘 알겠습니다. 아, 모든 질문자의 질문에 아주 시원스러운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답변이 잘 됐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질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우리 답변을 해주신 김용두 대변인께도 거듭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